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계정 새로운 시작 무과금 총사 성장기 십팔 주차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성과 하나만 만들자라는 마음으로 임했는데 어, 생각지도 못하게 어, 이제 두 가지의 성과를 달성했네요. 아, 이번에는 정말 운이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축복의 가루를 좀 모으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막상 이제 오만의 탑 일 층을 사냥을 하면서 음, 축복의 가루를 어, 빨리 모은 듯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둠 블래스터를 어, 제작을 성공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둠 블래스터를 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확실히 헌팅 라이플에 비해서 어, 둠 블래스터가 어, 좋기는 어, 좋습니다. 그래서 사냥 효율이 어, 많이 좋아졌다라는 걸 어, 느끼고 있습니다. 자, 녹템과 파템은 아, 확실히 차이가 있구나라는 걸 어, 다시 한번 어, 이제 느끼게 되었네요. 자, 이제 또 그리고 우연찮게 음, 봉인된 어, 희귀 제작 비법서를 어, 이제 얻게 됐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우연찮게 먹게 돼서 어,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로 지금은 이제 봉인을 푼 상태입니다. 아, 근데 하지만 이제 또 문제가 있죠. 예, 축복의 가루가 부족합니다. 예. <laughs> 그래서 어, 축복의 가루를 어, 이제 열심히 아, 이제 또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육십팔 렙이 되면서 음, 오만의 탑을 이제 사냥을 하게 되면서 어, 이제 기존 대비 어, 이제 다이아를 이제 좀 잘 벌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거기에 이제 둠블래스터까지 생기면서 어, 시너지 효과가 어, 이제 난 듯하네요. 자, 오만의 탑과 그리고 용의계곡던전 일 층이 사냥을 해지면서 음, 이제 다이아를 이제 버-, 꾸준하게 벌 수 있는 이제 구조가 완성됐다라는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어, 육십팔 렙이 되고 오만의 탑 일 층과 용의계곡던전 일 층이 사냥이 되면, 어, 그때부터는 이제 다이아가, 아, 이제 꾸준하게 벌 수 있다. 뭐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이제 벌 수 있는 구조가 되는구나라는 걸, 어, 이제 좀 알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주차에는 물방이 백십, 마방 칠십일, 다이아 구백오십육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근데 십팔 주차인 현재 물방 백십, 마방 칠십일, 다이아 구백구십일, 레벨 육십팔로, 어, 이제 마감을 했네요. 자, 물방 쪽은 솔직히 성과가 없었지만, 어, 이제 무기나 그리고 이제 득템을 하나 했죠. 음, 봉인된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를 먹었고, 어, 이제 축복의 가루를 모으면, 어, 이제 어, 엠틱셋을 어, 이제 완성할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어, 다시 좀 정리를 하면 성과는 이제 뭐 다이아 삼십오를 벌었고 둠블래스터 제작, 어, 희귀방어 제작비 버서를 얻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사냥터는 어, 이제 좀 정해졌습니다. 오만의 탑 일 층, 시련 던전, 몽환의 섬, 용의계곡 던전 일 층, 어, 요렇게, 어, 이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구 주차에도 어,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